손님들로 꽉 찬 것은 물론이고 줄까지 서서 먹는다는 이 집의 메뉴는 이거 해물찜 아니에요? 콩나물이 듬뿍 있고 해산물도 있는 거 봐서 해물찜이 분명한데 매콤하니 여름에 당기긴 당기죠.
뭔가 반전이 있어요?
어라?
야, 뭘 자꾸 뜯어 드세요?
해물찜이 아니라 등뼈찜인가?
뭐야, 뭐야.
와이프하고 연애하던 시절에 한번 먹고 나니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와서 데이트할 때마다 생각나면 항상 오는 집입니다.
처음에 와봤는데 먹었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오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랑 또 오게 되고.
한번 와본 사람들 발길 못 끊게 한다는 중독성 강한 이 집의 대표 메뉴 해물뼈찜! 바다를 담은 해산물과 돼지고기를 함께 즐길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는 이곳.
아, 맛있겠네요.
자, 그 맛의 비밀 찾아 기자님이 직접 나섰다.
아유, 이거 먹어보니까 뭐, 무슨 양념이 들어가나 이렇게 맛있어요. 아주 주방에 들어가니까 냄새도 엄청 좋네.
예, 뭐 이렇게 이것저것 들어가는데요. 이게 우리 집만의 그 비법 소스거든요.
아, 소스.
예, 예.
열 가지의 재료가 들어간 비밀 양념. 사람들 입맛 사로잡은 비법이 바로 이것이라고 하는데,
소스 좀, 좀 맛보면 안 돼.
아, 예, 예. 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
아, 어찌 맛있게.
자칭 절대미각 기사님이 직접 재료 파악에 나서 보는데
음식이니까 요 양념이 들어갔으니까.
아시겠어요?
아, 요게 좀 짜면서도 좀 신맛이 나는데, 또, 뭐 신맛 나는 원료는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그거는 저희 집만의 비법 소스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 없어요.
아, 알면 안 돼.
<laughs>
꽃게, 낙지, 오징어, 주꾸미 등 총 여섯 가지의 해산물과 싱싱한 콩나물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싱싱한 식감 그대로 유지하는데요. 자, 여기서 발견한 이 집의 숨은 비법! 해물과 콩나물을 일정한 횟수로 볶아내는데요. 자, 하나, 둘, 셋. 열두 번! 열두 번 볶아낸 거 맞죠?
예, 예. 아, 예. 어, 너무 또 많이 볶으면은 콩나물이 질겨지고, 또, 또 너무 적게 볶으면은 콩나물에서 비린 맛이 나기 때문에 초중대 딱 횟수를 정해놓고 볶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열두 번이란 얘기죠? 아, 크기별로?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얻어낸 사장님만의 특별 노하우라고 하는데요.
아, 저
해물과 콩나물의 식감과 신선함이 불에 죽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슬로우.
아, 그래서 그런지 다들 살아있네.
촬영 기법 많이 늘었어요, 우리.
간이 깊게 스며들 때까지 돼지 목뼈를 끓여주고 고기와 해물, 게다가 콩나물까지 한 그릇에 담아주면 바다가 육지라면, 육지가 바다라면, 육지와 바다가 한 접시에 담긴 해물뼈찜 완성이요.
아, 진짜. 이게 나중에 또 밥도, 밥도 볶아 먹을 거 아니에요?
고기도 먹고 해물도 먹고 콩나물도 먹고 우리 기사님 아유 욕심쟁이셔.
오늘 진짜 잘 드세요.
욕심쟁이 돼지고기와 해물, 콩나물 조화가 잘 되니 어떤 걸 먹어도 맛있구나.
약간 매콤하면서 콩나물이 아삭아삭하면서 돼지고기랑 해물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 조화가 일품인 것 같아요.
이걸 셋이 먹다가 한 사람이 도망가도 모를 정도로 맛있어. 그 도망가는 사람은 집으로 자기 와이프 데리러 가는 거야. 와이프하고 같이 먹으려고. 너무 맛있으니까.
다 먹은 후에는 살짝 졸여진 국물에 비벼 먹는 볶음밥이 제격인데요. 매콤한 양념과 김 그리고 참기름의 고소한 맛이 잘 어우러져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이고 우리 기사님, 그렇죠. 볶음밥을 빼놓을 수 없지요. 그냥 벌써 크게 한 숟가락 떠서 드시는데 아이고 참말로 잘 드셔.
그래서 끓였으니까 그 국물이 우러나가지고 고기에 이 밥이 음, 조화가 잘 이루네. 이거 가지고 이거 특허감이네, 특허감.
천안에서 찾은 두 번째 맛.